Recording in progress.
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9월 9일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의 자리 함께 하신 믿음의 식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제 이어서 시편 25편 두 번째 신문단 우리 함께 낭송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정직하심으로 그의 정의로 저희들을 가르치시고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 약속됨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순종하는 삶이 우리에게 힘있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1장 8절부터 21절입니다. 교독해 나갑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이나 너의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너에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고 화살 한바탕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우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21절 함께 봅니다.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창세기 21장 8절부터 21절 오늘 본문은 이삭이 젖을 떼면서 벌어진 아브라함이 베푼 큰 잔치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지금과 달리 옛날 그 히브리 유대인들의 그 문화를 보면 보통 아이들이 한 3살이 되어야 어머니의 젖을 뗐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삭의 나이는 한 3살 정도, 그리고 이스마엘의 나이는 17살 정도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에 이 아주 흥겨운 잔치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 생겼습니다. 사라가 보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고 놀리는 겁니다. 여기 놀렸다 또는 희롱했다, 조롱했다라고 하는 그것을 갈라디아에서는 핍박했다, 박해했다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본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빨리 저 하갈과 이스마엘을 우리 집에서 내쫓으라. 하나님의 그 구속의 상속자로서 이삭 외에는 그 누구도 될 수 없다. 그러면서 그렇게 요청했을 때 여기 보니까 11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 그 일로 인하여 고통스러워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마음의 고통을 가지고 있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12절에 보니까 너희 아이나 너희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너희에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너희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여기에 공동 번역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 애와 너의 계집종을 걱정하여 마음 아파하지 말라. 이 지금 아브라함이 너무 그래도 이스마엘이 자기에게서 낳은 아들인데 그 사라의 그 요청에 따라서 이 아이를 내어 보내려고 하니까 참 가슴이 무너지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인륜을 저버리고 아들을 내보낸다는 것이 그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도 그러한 가슴 아픈 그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그 사라의 말을 그대로 들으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배경과 그 이야기가 사실은 이번이 처음 이야기가 아니고 창세기 17장에 보면 19절부터 21절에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에게 아주 명백히 말씀하셨죠. 거기에 보면 이삭을 통해서 태어난 자손들만 아브라함 너의 자손으로 인정된다. 이렇게 분명히 못 박으셨습니다. 그 내용을 그 부분을 조금 여러분에게 읽어드리면, 너의 아내 사라가 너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그리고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그렇지만 내 언약은 이삭과 세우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똑같은 이야기를 오늘 아브라함에게 또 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이 반복되어서 그에게 계시되고 확증되었을 때 아브라함은 가슴 아픈, 마음 아픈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스마엘과 하갈을 그의 집에서 내어 보냅니다. 너 뭐 표현이 내어 보낸 거지만 내어 쫓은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약속대로 후반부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브엘세바 광야에서 헤매고 있을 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이스마엘을 그의 약속대로 또 하나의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구원의 영광스러운 길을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때에 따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순종하기에는 우리의 마음이 아프고 정말 어떤 인생적인 면에서 볼 땐 참 힘든 그러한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라고 할 때 우리가 우리의 개인적인 인생적인 아픔을 감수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그분의 의를 이루시고 결국 선을 이루시며 우리를 유익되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에 오늘 현장에서 때에 따라서 아프게 순종해야 될 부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때에 따라 가슴 아픈 결단이라 하더라도 순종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을 이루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선을 이루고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 섭리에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길을 힘있게 순종으로 걸어가시는 우리 이 아침에 이른 아침에 기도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아멘으로 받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삶에도 때에 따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따르기 위하여 가슴 아픈 결단을 내려야 할 때, 순종으로 믿음으로 감당할 때 그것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유익이 되며 또한 선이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붙잡고 그와 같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힘있게 순종하시는 승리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